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최혜영입니다. 제27회 한마음교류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대회를 준비해주신 한국장애인단체총연맹과 경북장애인복지단체 협의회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각종 장애인 관련 행사들이 취소되어 이런 자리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 끝나지 않은 코로나 사태로 코로나 블루, 코로나 블랙이라는 단어가 나올 만큼 우울하고 불안한 상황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마음으로 더욱 소통하며 위기를 함께 이겨낼 연결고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행사에서 지역 장애 현황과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장애인 복지가 지역별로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의견 내주시길 바랍니다. 주신 의견 귀담아 듣고 국회 차원에서 관심과 지원을 꾸준히 이어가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보건복지부 장관상과 경북도지사상을 받으시는 13명의 유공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